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 나의 현재와 미래의 경쟁력도 건강. 그럼 장수시대에 어떻게 건강을 유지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바로 지에스엘의 오랜 노하우로 개발된 국내 최초 효소 건강관리 프로그램 에스바디 프리미엄 골드 프로그램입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 불규칙한 식생활과 과식, 야식, 넘쳐나는 탄수화물 음식, 운동 및 활동 부족, 스트레스로 하루하루 달라지는 내 몸. 알 수 없는 피로감, 불편하고 더부룩한 속, 배변 고민, 숙면 고민, 피부 고민, 그리고 달덩이 같은 얼굴, 주물러도 땡땡한 종아리, 축 처지고 늘어만 가는 뱃살 고민, 이로 인해 점점 무거워지고 힘들어지는 내 몸, 여기저기서 나타나는 이상신호, 생활 리듬의 불균형까지. 그 이유는 바로 내 몸을 괴롭히는 내 몸에 쌓인 노폐물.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연과 과학이 접목된 발효효소와 마이크로바이옴, 그리고 균형 잡힌 영양소와 칼로리 밸런스를 통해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고 체내 곳곳까지 원활하게 순환시켜 몸속을 깨끗하게 비워주고 건강한 몸으로 변화시켜주는 건강한 변화의 시작, 에스바디 프리미엄 골드 프로그램입니다. 에스바디 프리미엄 골드 프로그램은 본인의 체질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규칙적인 식생활과 함께 진행합니다. 에스바디 프로그램 단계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진행하여 내 몸을 S라인으로 변화시켜줍니다. 에스바디 프리미엄 골드 프로그램은 몸 내부를 깨끗이 하여 S라인으로 만들고 건강한 신체 균형을 만들어줍니다. 지에스엘만의 소중한 건강 철학을 중심으로 축적된 오랜 노하우와 기술력에 건강의 근본성과 생체 친화성 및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부단히 연구 개발하였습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간편하고 쉽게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한 S라인으로 만드는 내 몸, 변화되는 내 몸을 경험해보세요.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세계 속의 효소 전문기업 지에스엘.